운전 중 작은 편리함이 큰 만족을 주기도 합니다. 그중 대표적인 아이템이 바로 자동차 티슈 박스인데요. 단순히 휴지를 보관하는 것을 넘어 가죽 소재와 탄소 섬유 디자인으로 인테리어 효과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센터 콘솔, 대시보드, 햇빛 가리개 등 다양한 위치에 설치할 수 있어 활용도도 뛰어나죠. 깔끔하고 세련된 차량 내부를 원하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아이템들 지금 만나보시죠. BMW 전용 가죽 카시트 백 티슈 박스. 첫 번째는 BMW 모터스포츠 F11, G11, F10, F30, G8, G28, G20, G30, X3, X5, X6 시리즈용 가죽 티슈 박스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고급스러움 뿜뿜하죠. 이 제품은 BMW 차량에 맞춰 제작된 전용 티슈 케이스입니다. 그냥 종이 상자 덮개가 아닙니다. 고급 가죽으로 마감돼 있어서 차 안 어디에 두어도 인테리어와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 카시트 뒷면에 장착할 수 있어 뒷좌석 승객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앞좌석 뒤쪽 공간 활용도 좋아집니다. 티슈가 이리저리 굴러다니지 않고 제자리를 지키니까 차 안이 훨씬 깔끔해집니다. 특히 BMW 특유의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와 매치되는 블랙 브라운 계열 가죽이 적용되어 있어서 내 차는 디테일까지 신경 쓴다는 느낌을 줍니다. 실제로 써보면 급하게 필요할 때 티슈 찾느라 헤매지 않고 바로 꺼낼 수 있는 게 진짜 편합니다. 작은 디테일 하나가 차 안 생활 퀄리티를 확 끌어올려줍니다. BMW 오너라면 작지만 확실한 만족을 주는 아이템입니다. 자동차 센터 콘솔 티슈 박스. 두 번째는 car tissue box holder for center console and dashboard입니다. 이건 범용 제품이라 차종 상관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직사각형 디자인이라 어떤 티슈 상자도 쏙 들어갑니다. 센터 콘솔 위, 대시보드, 뒷좌석 팔걸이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립니다. 표면은 인조가죽으로 마감돼 고급스러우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나고 차량 인테리어와 잘 매치됩니다. 단순히 종이를 넣는 게 아니라 자동차 전용 케이스라는 느낌을 주죠. 특히 주행 중에 흔들려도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어 안정적으로 자리를 지킵니다. 흔들릴 때마다 상자 뚜껑 열리고 종이가 날리는 일은 없습니다. 설치가 간단하고 크기도 딱 적당해 공간 차지도 최소화됩니다. 뒷좌석 가족용, 운전석 바로 옆 보관용으로 다 쓰기 좋습니다. 차 안이 늘 지저분해 보이는 이유 중 하나가 굴러다니는 티슈인데 이 케이스 하나만 써도 정리된 느낌이 확 살아납니다. 작지만 확실한 차 안 필수템입니다. 햇빛 가리개 등받이 장착형 티슈 박스. 세 번째는 car tissue box strap 버전 sun visor and seat back 장착형입니다. 이건 설치 방식이 다릅니다. 차 안 여기저기 놓는 게 아니라 걸어서 쓰는 방식이죠. 햇빛 가리개에 달면 운전석 바로 위에서 손 뻗어 티슈를 뽑을 수 있고 뒷좌석 시트 등받이에 달면 가족이나 승객이 쓰기 편리합니다. 가죽 스트랩으로 고정하니까 흔들림이 없고 디자인도 깔끔합니다. 특히 블랙 브라운 색상은 어떤 차량에도 잘 어울립니다. 이 제품의 장점은 공간 절약입니다. 대시보드나 콘솔 위에 물건 올릴 필요 없이 그냥 남는 공간을 활용하는 거죠. 작은 차종에서는 특히 큰 도움이 됩니다. 게다가 가죽 마감이라 인테리어 효과도 있습니다.
플라스틱 티슈 상자를 그냥 두는 것보다 훨씬 세련돼 보입니다. 실제로 사용해보면 아, 이제 티슈 때문에 발밑 뒤지는 일은 끝났다 싶을 겁니다. 손만 뻗으면 딱 티슈가 나오니까 편리함이 2배입니다. BMW, 아우디, 벤츠 전용 탄소 섬유 티슈 박스 홀더. 네 번째는 카본 파이버 티슈 박스 홀더 for BMW, 아우디, 벤츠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고급감이 느껴지죠. 이 제품은 단순한 티슈 케이스가 아닙니다. 탄소 섬유 패턴으로 제작되어 있어서 스포츠카 같은 분위기를 차 안에 더해줍니다. 고급차 인테리어와 찰떡궁합이에요. 대시보드, 센터 콘솔, 뒷좌석 어디든 두어도 존재감이 강하고 차량 내부를 한층 고급스럽게 업그레이드해줍니다. 특히 BMW, 오디, 벤츠 오너들은 작은 디테일도 프리미엄이 중요하잖아요. 이 제품은 그 디테일을 완벽하게 채워줍니다. 수납력도 좋고 흔들림 방지 기능이 있어서 주행 중에도 안정적으로 고정됩니다. 디자인뿐 아니라 실용성까지 확실히 챙긴 모델입니다. 실제로 설치하면 작은 액세서리 하나가 차 안 전체의 분위기를 바꿀 수 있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단순히 티슈를 담는 게 아니라 럭셔리 인테리어 아이템으로 활용되는 케이스입니다. 폭스바겐 전용 티슈 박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유니버설 폭스바겐 VW 티슈 홀더 라비다 마고탄 티구안 전용입니다. 이건 교수형 타입이라 차량 내부 어디든 걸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시트백, 문 옆, 심지어 헤드레스트에도 장착할 수 있어서 공간 활용도가 아주 높습니다. 미끄럼 방지 클램프가 포함되어 있어서 주행 중에도 흔들림 없이 고정됩니다. 덕분에 티슈 뽑을 때 상자가 같이 따라오는 일 없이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은 심플하면서도 깔끔해 폭스바겐 차량 인테리어와 잘 어울립니다. 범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 다른 차에도 호환 가능합니다. 작지만 실용성이 뛰어나 가족 단위 차량이나 장거리 운전이 많은 분들에게 특히 유용합니다. 한마디로 이 제품은 작지만 강력한 정리 아이템. 티슈 상자가 발밑 굴러다니는 순간을 싹 없애주는 똑똑한 선택입니다. 작은 디테일이 차량의 품격을 바꿉니다. 오늘 소개한 티슈 박스 홀더들은 휴지를 꺼내는 단순한 기능을 넘어 인테리어를 업그레이드하고 실용성까지 더해줍니다. 합리적인 가격과 다양한 스타일로 선택의 폭도 넓죠. 이제 주행 중에도 언제든 깔끔하고 편리하게 티슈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차량을 더 실용적이고 세련되게 만드는 작은 변화, 지금 시작해보세요.